하루의 끝에서 한 끗 차이로 달라지는 나의 하루 끝 기도. 오늘은 루카복음 9장 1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잠시 숨을 고르면서 복음 말씀에 머물러 봅니다. 예수님께서 혼자 기도하실 때 제자들도 함께 있었는데 그분께서 군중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옛 예언자 한 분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시자 베드로가 하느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하느님과의 관계에 대해 생각해 봅니다. 최근 들어 하느님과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지금 이 순간 주님이 가깝게 느껴지나요? 아니면 멀게 느껴지나요? 요즘 하느님과 의미 있는 시간을 자주 보내나요? 아니면 좀 소홀한가요? 내가 주님을 부르면 그분이 아주 가까이 오신다고 느끼나요? 하느님과 함께 있을 때 어떤 느낌이 드는지 살펴봅니다. 지루하게 느껴지나요? 기쁨이 있나요? 고마운가요? 부끄러운가요? 두려운가요? 하느님과 함께 대화를 나누면서 주님께서는 이 관계를 어떻게 보고 계신지 보여주시기를 청합니다.
기도 시작에 함께 묵상했던 루카복음 장면으로 돌아갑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했던 질문을 천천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되뇌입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오늘 하루를 천천히 되돌아보면서 나 자신에게 질문해 봅니다. 이 순간에 예수님께서 어디에 계셨지? 이 순간 예수님께서는 나에게 어떻게 다가오셨지? 하루 중에서 구체적인 몇 순간들을 자세히 들여다보고 다시 전체를 바라봅니다. 오늘 일어난 이 모든 일에서 그리스도는 나에게 어떤 분이셨나요? 선생님, 친구, 위로자, 조언자. 그리스도는 오늘 나에게 침묵하는 관찰자였나요? 구원자였나요? 아님 부모님이었나요? 충분히 머무른 후에 예수님께 나의 대답을 한 문장으로 표현해 봅니다. 주님, 오늘 저에게 당신은 이런 분이셨습니다.
이제 예수님께 다시 질문합니다. 오늘 당신께 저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예를 들면 주님, 당신께서는 제게 오늘 선생님이셨고 저는 당신의 학생이었습니다. 주님, 당신은 오늘 제게 위로를 주시는 분이셨고 저는 당신의 치유가 절실한 부서진 영혼이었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과 나와의 관계가 오늘 하루에 내 삶에서 어떻게 표현되었는지 주님과 함께 충분히 대화를 나누어 봅니다. 이제 내일을 바라봅니다. 내일 내 삶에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함께 하시기를 원하나요? 그분이 나에게 스승이기를 바라나요? 친구나 구원자가 되어주시기를 원하나요? 앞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위해서 나는 무엇을 원하고 필요로 하는지 구체적이고 솔직하게 주님께 말씀드립니다. 하느님께 미처 표현하지 못했던 것이 있다면 계속해서 말씀드리면서 천천히 기도를 마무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자, 이제 오늘 하루 끝. 기도를 마칩니다.